바른 소리 한글 배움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바른 소리 한글 배움터에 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의 즐거운 한글 공부를 책임져줄 쫑긋 소리샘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오, 우, 으, 이 글자들 기억나죠? 선생님이랑 함께 읽어볼까요? 오, 우, 으. 잘했어요. 오늘은 이 글자에 이가 붙어있는 새로운 글자를 배워볼 거예요. 오늘도 글자가 내는 소리와 여러 단어를 익히며 한국어 실력을 쑥쑥 키워보아요. 엇! 이건 누구의 필통이지? 이응, 미음, 리을, 이응? 암호인 것 같기도 하고 이름인 것 같기도 하고 누가 필통을 여기에 두었을까? 그건 그렇고 오늘도 열심히 한글 공부를 하고 있는 아말리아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어서 빨리 아말리아를 만나보기로 해요. 그럼 아말리아를 만나러 다 같이 출발!
어? 내 필통 어디 갔지?
내가 같이 찾아줄게. 난 오른쪽을 찾아볼 테니 아말리아가 왼쪽을 찾아봐. 아, 찾았다.
언니, 어디서 찾았어?
의자 위에 있었어.
의자 위? 다행이다. 언니, 고마워.
아니, 이, 이응, 미음, 리을, 이응이라고 쓰인 필통의 주인은 바로바로 아말리아였군요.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다른 사람도 내 물건을 찾아줄 수 있도록 이름을 바르게 써놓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요. 그럼 소리샘과 함께 오늘의 모음을 힘차게 연습해 볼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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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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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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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모음 외와 위와 의를 소리내어 잘 따라했나요? 이번엔 쓰는 순서를 잘 살펴보고 따라쓰기를 해봐요. 짠! 선생님처럼 손가락을 펴고 공중에 또는 책상에 또는 손바닥에 함께 따라 써보아요. 외, 위, 의.
우, 우, 위, 위, 의, 의.
지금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눈빛으로 새로운 글자를 배워보아요. 이번엔 선생님과 외가 들어가는 말, 위가 들어가는 말, 의가 들어가는 말을 알아볼까요? 헉! 왼쪽, 외, 왼쪽. 그럼 위가 들어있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위쪽, 위, 위쪽. 그럼 의가 들어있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의자, 의자의 의. 우리가 뽑은 이 단어 말고도 또 어떤 단어들이 있을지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아요.
왼쪽, 왼쪽, 왼쪽. 참외, 참외, 참외. 괴물, 괴물, 괴물. 위쪽, 위쪽, 위쪽. 휘파람, 휘파람, 휘파람. 의자, 의자, 의자. 의사, 의사, 의사.
우와! 외 소리가 들어간 말, 위 소리가 들어간 말, 의 소리가 들어간 말이 정말 많았네요. 친구들이 이번 시간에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 확인해 볼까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소리를 잘 듣고 맞는 글자 인형을 뽑아보아요. 왼쪽에 왼, 외 인형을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요. 잡았다. 외 인형. 왼쪽 말고 오른쪽 말고 위쪽. 위쪽에 위. 성공! 여러분이 앉아서 공부하는 의자에 의, 의를 찾아봅시다. 여기 있네요. 의, 인형.
친구들이 어려운 모음도 척척 구별하고 있군요. 그럼 이번에는 단어로 구분해 봅시다. 선생님이 말하는 단어가 적힌 인형을 골라보세요. 참외, 참외, 달콤한 참외, 왜 여기 있네요. 이번 단어는 괴물, 괴, 괴물. 그렇지요. 잘했어요. 신난다. 인형 하나 추가요. 다음은 휘파람, 휘, 휘파람. 입으로 내는 맑은 소리. 여기 있다. 휘파람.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의사, 의사. 아픈 곳을 치료해주는 의사. 잡았다. 의사도 성공. 우와, 단숨에 뽑는걸요? 야호! 싹쓸이 성공! 이번 시간에는 모음, 외, 위, 의 소리를 배워보았는데요. 오늘도 소리샘과 열심히 한글 공부한 친구들 칭찬합니다. 다음 강의에서도 즐겁고 신나게 한글 공부를 해보아요. 우리 꼭 다시 만나요. 안녕!
바른 소리 한글 배움터.